네, 기자입니다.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아, 저 뒤에 계시는군요. 네.
예, 노래 굉장히 감동적으로 잘 들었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동적으로.
아이고.
원더걸스 해체 후의 첫 앨범인데 좀 부담감은 없으신지 궁금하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소속사를 옮기기로 결심했던 이유가 어떤 게 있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일단 사실 원더걸스 해체 후 이제 첫 뭔가 이제 제가 처음 타자잖아요.
그렇죠. 첫 선을 보이는.
근데 사실 제가 막 해체를 하고 막 말을 하고 싶지 않지만 근데 이제 다른 멤버들도 지금 되게 열심히 작업 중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뭔가 조금 제가 뭔가 스타트를 되게 잘 끊어야 뭔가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조금 많았어요. 네.
네.
그리고 또 물어보신 게 이제 이적하게 된 계기.
네.
제가 서서 대답할게요. 네.
<laughs> 저 뒤에 계셔서, 네.
<laughs> 얼굴 보면서, 네. 사실 제가 10년 동안 JYP에 있었는데, 되게 사실 떠나는 게 어려운 일이었어요, 저한테는.
음. 당연하죠. 당연하죠.
저는 되게 성격도 뭔가가 되게 바뀌고 막 낯선 걸 되게 두려워하는 성격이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 결심을 하게 된 계기는 뭔가 조금 내가 너무 보는 시각이 너무 한정돼 있지 않았나.
음. 네.
내가 뭔가 볼 수 있는 세상이 더 있지 않을까. 뭔가 약간 되게 뭔가 내가 뭔가 우물안 개구리였지 않았나.
어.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막 다른 뭔가
음. 세계도 경험해보고 싶고,
다른 음악들도 해보고 싶고. 네, 그래서 되게 정말 <laughs> 어렵사리 내린 결정이었어요.
결정을 하게 됐군요.
네.
네.
JYP에 있을 때 미국에서 활동 많이 했잖아요.
네. 네.
사실 큰 물을 많이 보고 우물안 개구리가 아니라.
네. 되게 많은 경험을 했죠. 네.
네.
저희가 투어 버스를 타고 미국 전 지역을 다 돌아다녔으니까.
음.
네. 그러면서 사실 그때 저희가 이제 노바디 활동을 마쳤을 때였는데 그때 정말 약간 정말 노바디, 그러니까 원더걸스, 한국에서는 원더걸스가 정말 이렇게 많이 위상이 높은 그런 팀인데 미국에 가니까 아무도 우리를 모르잖아요.
음. 완전 최고였죠. 탑이죠, 진짜. 네.
그러니까 다시 뭔가 되게 신인의 마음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아.
이게 사실 그때쯤 되면, 이때쯤 되면 사실 막 조금 거만해져서 되게 막 이럴 수도 있는데 딱 그 시기에 미국에 가서 오히려 조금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좀 더 좀 겸손한.
음. 네.